안녕 여러분, 하루예요. 아, 너무 오랜만이죠? 와, 진짜 카메라 바꾸고 이게 한 세 번째? 네 번째 정도의 촬영인 것 같아요. 그만큼 제가 자주 안 왔다는 뜻이겠죠? 죄송합니다. 제가 최근에 건강검진을 받고 건강에 좀 빨간불이 들어오다 보니까 건강관리를 하느라 좀 영상을 많이 못 찍었던 것 같아요. 이거 솔직히 핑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핑계예요. 그래서 오늘은 새 화장품들도 몇 가지 좀 샀겠다. 어제 좀 해보고 마음에 드는 메이크업이 좀 있어가지고 한번 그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렌즈는 허파크리스틴의 트위드 크리스틴 모브 그레이 요거 껴줬어요. 항상 건조하고 막 화장이 잘 먹는 그런 피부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패드로 이렇게 한번 싹 결 정리를 한번 해주시면 돼요. 특히 여기 턱 아래랑 여기 코 옆에 그리고 콧대, 이마 미간 쪽 이런 부분들이 제가 약간 좀 잘 뜨고 각질이 잘 많이 일어나는 요철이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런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가볍게 쓸어줍니다. 프라이머는 네이밍 듀이 워터 스킨 프라이머 블러리 이거 사용해줄게요. 피부결을 정돈시켜주면서 모공을 메꿔주는 그런 프라이머거든요. 퍼프 사용해서 두드려줍니다. 요즘에 톤 correcting 제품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 추세잖아요. VDL에서 나온 거를 제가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요. 이렇게 피부에 한번 샥 발라주면 됩니다. 이 노란기가 싹 정리되는 느낌이 들면서 내가 쓰는 쿨 톤의 컬러가 훨씬 더 잘 맞아지거든요. 전체적으로 톤을 맞춰주면 이런 느낌. 이거는 헤라 실키스테이 파운데이션이고요. 저는 21호 N을 골랐습니다. 오늘 베이스를 잘 깔아서인지는 모르겠지만 피부 표현 진짜 예쁘게 되고 커버력도 꽤나 강해요. 매트의 느낌보다는 약간 세미 매트 느낌의 파운데이션인 것 같아요. 그리고 색깔 나한테 너무 딱 맞아. 컨실러는 이번에 에뛰드에서 새로 나온 이 컨실러 팔레트 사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다크서클 부분이랑 이런 흉터 부분들 좀 커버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파우더는 이거 메이크업 포에버. 여름은 진짜 파우더 처리를 꼼꼼하게 해주셔야 되는 거 아시죠, 여러분? 이렇게 꼼꼼하게 파우더 처리를 해주셔야 이제 최대한 버틸 수 있다. 그래서 또 얼굴 쉐딩을 좀 해주도록 할게요. 제가 일어난 지 한 3, 4시간이 지났지만 얼굴 붓기가 잘 빠지지 않는 사람으로서 쉐딩은 꼭 해줘야 된다. 제가 원래 에스쁘아 더 브로우 밸런스 펜슬 이거 진짜 좋아했잖아요. 이거 진짜 엄청 열심히 쓰고 두 통째인데 이거에서 조금 두꺼운 버전이 나왔다 해가지고 이렇게 짠! 가져봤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그려줍니다. 사실 아이브로우는 그리지를 못해가지고 그냥 대충 라인만 따줄게요. 키스미 아이브로우 카라입니다. 맞아요, 여러분. 제가 추가로 말씀드릴 게 하나 있는데 저 이제 학원 끝나고 학원이 완전히 종료가 되면은 일본에 또 다녀옵니다. 일본을 또 예약을 해놨어요, 제가. 여기 아이브로우 팔레트 안에 여기 컨실러 있거든요. 요거 사용해가지고 눈 조금 삐져나온 부분들을 수정해줄게요. 이번에 또 한 6박 7일 정도 갔다 오는 여행이어가지고 가보고 싶었던 건 넉넉히 다녀오면 될 것 같아요. 요거 사용해가지고 눈 베이스를 먼저 깔아줄 거예요. 살짝 블렌딩을 시켜줍니다. 에뛰드 마이 베스트 톤 아이 팔레트 이건 아니잖아. 요 베이스 되는 두 컬러를 섞어가지고 일단은 눈두덩이에 얹어줄게요. 그리고 남아있는 소량으로 애교살 부분 살짝 지나가줄게요. 컬러 사용해가지고 눈에 음영을 넣어줄게요. 같은 컬러 사용해가지고 여기 삼각존에도 이렇게 밑트임을 조금 넣어줄게요. 그리고 이 앞에 머리도 살짝쿵 건드려줍니다. 자, 이제 여기 브러쉬에 남은 양으로 애교살을 이렇게 한번 싹 지나가줄게요. 그리고 여기는 노베브의 토슈즈 핑크를 사용해가지고 이 애교살을 발라줄게요. 컬러를 사용해가지고 애교살을 올려줄게요. 그리고 다음에 이거 웨이크메이크 글리치 롱헤어 스틱 섀도우 03 키트닐 사용해가지고 애교살에 글리터를 얹어줄게요. 이 색깔이 진짜 예쁘거든요. 여기 있는 이 컬러 사용해가지고 삼각존하고 앞트임 그리고 라이너 좀 따줄게요. 여기 있는 이 펄을 사용해가지고 눈두덩이 조금 얹어줄게요. 이런 느낌으로 아주 펄땡이가 예쁘게 올라가줬습니다. 오늘도 제가 잘 쓰는 라이너 웨이크메이크 리얼애쉬 브러쉬 아이라이너 01 애쉬 블랙입니다. 이번에 새로운 컬러를 한번 가져와봤어요. 여기 뒤에 끝에 이런 느낌으로 좀 날렵하게 빼주면 돼요. 먼저 블러셔를 조금 해줄게요. 블러셔는 이거 비어브 믹스매치 치크 팔레트 04 모브 가든. 이거 요즘에 정말 잘 쓰고 있는 템이거든요. 약간 차분한 느낌을 주는 그런 모브 컬러여가지고 가볍게 사용하기 정말 괜찮아요. 눈에 화장이 빡 들어가고 블러셔도 빡 들어가면 좀 이상하잖아요. 그럴 때 약간 좀 다른 메이크업들은 강조시켜주면서 볼은 생기가 조금 있지만 차분한 느낌으로 가라앉혀주는 그런 느낌. 이게 진짜 블러 처리가 장난 아니에요. 여기 딱 한 것 마냥 블러를 싹 해줘가지고 너무 이뻐. 여러분, 속눈썹은 시간이 조금 걸리다 보니까 속눈썹은 붙여주고 올게요. 이제 립을 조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에 빠져버린 립인데 너무 이쁜 거예요. 뮤트한 컬러이긴 한데 이런 컬러거든요. 카메라에서 채도가 조금 더 높아 보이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고 이거보다 조금 채도가 낮아요. 이런 느낌으로 나온다. 뭔가 블러셔에 터치를 조금 줘도 될 것 같죠? 그래서 아까 썼던 비오브 블러셔의 여기 아래 컬러, 이 젤리 이 컬러를 사용해가지고 던져줄게요. 하이라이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예전에도 이 하이라이터 너무 좋다! 너무 괜찮다! 라고 소개했던 제품인데요. 바로 컬러그램 제품입니다. 저는 웃을 때 이렇게 하이라이터가 딱 비춰주는 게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이렇게 머리까지 해주고 왔습니다.
사실 제가 생각했던 메이크업은 이게 아니었는데 오늘 뭔가 좀 잘못됐어. 그래도 메이크업은 이쁘게 나왔으니까
그래도 괜찮은 거 아니겠어요?
네, 여러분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는 걸로 해요. 안녕!